만약 월홉인데 수직으로 움직인다면 그래도 할 수 있을까? 지난번엔 수평으로 움직이는 월홉 2000 스터드는 성공했었지만 이번엔 수직 상승 도전입니다. 가로 월홉은 점프 박자가 일정해서 장거리 도전에 무리는 없었지만 월홉이 수직으로 움직인다면 점프가 고점을 찍었을 때 하강 없이 기술을 바로 시전해야 되기 때문에 수평보다 반박자 빠르게 4분의 2 박자로 화면을 돌려야 합니다. 그리고 월홉에 자신 있다는 구독자 100명과 정확히 잼못타 높이 2000 스터드만큼 올라가기 도전해봤습니다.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올라타는 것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초반이라 적응할 시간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항상 하드 캐리 하던 용암님도 이번 도전에는 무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사롭지 않은 도전자가 한 명 보입니다. 5층에서 떨어졌지만 도전 3분 만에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도전 7분, 일로님 다시 올라갑니다. 아까 떨어졌던 5층 돌파, 6층 돌파, 7층 돌파! 지금 보시는 화면은 빨리 감기가 아닙니다. 이 페이스로 정상까지 간다면 손목이 굳어져 있겠는데요. 8층 도착, 9층 도착, 10층 도착, 11층까지! 이제 검정색까지 가려나요? 했지만 아쉽게도 그래도 이게 가능할 수도 있다는 게, 와, 여러분들 도전정신 진짜 대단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최선이었을까요? 이후 50분 동안 데빌콘, 로밥킴, 탑햇, 용암님 등등 내노라 하는 유명 오비스트들이 다 도전했지만 성공자가 나오지 않습니다. 도전 1시간, 일로님이 다시 보라색까지 갔지만 처절하게 패배하고 맙니다. 아쉽지만 이 챌린지는 실패입니다.